안녕하세요. 오늘은 이기자컴퍼니 경남튜브 초대석으로 특별한 분을 모셨는데요. 이십오 년째 인테리어업을 해오신 송현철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표님, 그럼 간단하게 에코 건축 디자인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진주에서 에코 건축 디자인을 운영하고 있는 대표 송현철입니다. 저희 업체는 상가, 아파트 리모델링, 주택 모든 리모델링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고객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추어서 인테리어하는 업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대표님, 혹시 그러면 이 초대석에 참여하게 되신 계기가 어떻게 되실까요?
어, 이기자컴퍼니에 대한 어, 저희들하고 협업도 있고 굉장히 또 비전도 있고 그래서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럼 이기자컴퍼니와 함께 작업하게 되신 계기가 어떻게 되실까요?
업체들이 보통 수동적인데 여기 참 능동적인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모르는 아이디어를 가르쳐 준다든지 제안서를 낸다든지 또 편집하는 능력도 저 타 업체에 한번 맡긴 적이 있었는데 굉장히 마음에 안 들었는데 이기자컴퍼니 같은 경우는 편집 능력 그리고 기획안, 이기자컴퍼니 혜택을 많이 보고 있는 사람이어서 고객들이 오히려 편집이 깔끔하다고 얘기를 많이 하시니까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협업을 하게 됐습니다.
그럼 이기자컴퍼니가 제작한 영상을 통해서 고객 유치가 많이 되었을까요?
아, 이거 영업 비밀인데 이야기해주면 안 되는데, 와, 제가 진주 유일하게 얼굴을 내밀고 맛있는 인테리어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사실 구독자가 한 사백팔십 명 정도 되는데 한 열 분 정도가 유튜브를 보시고 어, 저희 회사에 상담을 하셨고 또 계약까지 성사가 되어서 어, 상당히 저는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이기자컴퍼니가 제작한 영상 중에서 대표님께서 가장 마음에 들으셨던 에피소드나 혹시 영상 있으실까요?
하대동 주택 영상인데요. 하대동 인테리어, 어, 주인분이 인테리어 너무 만족하셔가지고 그 저희 맛있는 인테리어 채널에 출연하셨는데요. 어, 그걸 하면서 너무 만족하시더라고요. 구십구 점? 그러면서 아, 참 과분하다. 그리고 참, 음, 편집도 너무 잘하셨고 참 손발이 잘 맞는 것 같아요. 어.
이거는 박 피디 번외 질문인데요.
아.
영상을 보고 왔다고 고객이 했을 때 대표님의 기분이 어떠신지 그게 좀 궁금해요.
영상 보고 왔다 하면 상당히 기분 좋습니다. 일단은 먼저 저를 접하고 오기 때문에 고객이 부담감을 안 느껴요. 안 느끼고, 어, 되게 편하게 말씀해 주시고, 그, 어, 영상에서 봤다면서, 아, 좀 더 젊어 보인다면서, 아, 제 안경도 오늘 썼다 아닙니까? <laughs> 젊어 보이려고. 와, 영상 때문입니다. 그리고 실제 영상을 저는 많이 권하고 싶어요. 제가 또 타 업체 의뢰를 몇 번 했습니다. 진주업체 한 군데, 진짜 대형 방송사. 그래서 제가, 어, 제 유튜브가 올라가는 게 있는데요. 그분도 더 잘하는 것 같아요. 그분들은 진짜 뭐 대형 방송국 피디, 뭐 촬영 감독. 근데, 어, 이 진주라는 곳에서, 어, 편집을 하는데, 기획부터 편집, 촬영, 그다음에 영상까지 송출하고, 어, 저는 이 업체 많이 홍보하고 싶고 많이 알리고 싶네요. 그리고 실제 해보시면 느끼는, 물론 영상 편집 비싸죠. 근데 비싼 만큼 돈값하고 인테리어도, 어, 저가 고가가 있듯이, 어, 저렴한 만큼 질이 떨어지는 거고, 좀 고급지면 남들하고 틀린 거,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저는 영상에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네, 대표님께서는 이렇게 출연하게 되셨는데 예비 사업주들에게 혹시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음. 많죠. 처음에 영상 얼굴 나온다는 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 저도 한 육 개월을 고민한 것 같아요. 이것 때문에. 지금 제가 한 이 년 정도 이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 어, 해보니까 사실 처음에는 고민 고민했습니다. 어, 진주에서 유일하게 얼굴을 보이고. 근데, 어, 소상공인 사업을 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럼 결론은 첫 번째가 마켓, 아무리 능력이 좋아도 마케팅이 아니면 안 됩니다. 그래서 특별한 죄를 안 지었다면 얼굴 나와도 문제는 안 될 것이고, 이런 광고는 효과가 굉장히 큰 것 같고 꼭 권하고 싶네요.
네, 그럼 마지막 질문인데요. 진주에서 리모델링이나 인테리어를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혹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음, 인테리어 잘 알아보고 하십시오. 어, 제가 영상 광고를 한다고 해서 모든 게 완벽하지는 않는 것처럼, 또 저도 고객이 저하고 맞아야 되고 금액도 맞아야 되고, 또 회사마다 금액 차이가 인테리어는 몇 천만 원씩 납니다. 어떤 분들 전화 오세요. 어, 몇 평형인데 얼마예요? 자재를 알 수가 없고 아무것도 모르는데 어떻게 그게 나오겠습니까? 신중하게 선택하시고요. 또 인테리어라는 것은 고객하고 인테리어 업자의 소통이 완벽할 때 정말 예쁜 인테리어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성향적 차이가 있을 수 있고, 또 제가 영상을 출연한 계기도 신뢰를 주기 위해서 영상을, 어, 출연하게 된 거고요. 어, 인테리어 잘못하시면 나중에 후회하는 일이 생기니까 신중하게 알아보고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 오늘 채널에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